오늘은 지혜를 따르는 삶입니다. 지혜는 우리 삶에서 반드시 필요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도 물론 중요해요. 이 지혜를 통해서 그렇게 풍요로운 삶을 살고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을 준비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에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 지혜로 다음에 올 생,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지혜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이 지혜를 꼭 가져야 돼요. 우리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갖는 거예요. 말씀대로 따라 살고 말씀에 행하는 대로 하고 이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은 솔로몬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자기가 이 말씀을, 이 지혜를 배우는데 어디서 배웠는지 알려줘요. 바로 아빠한테, 엄마한테 배웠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가정에서 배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이 지혜를 가정에서 배웠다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우리 한국 교회에 가정들이 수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 가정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는 것, 이게 중요한데요. 잘 안 이루어져요. 한국 교회의 가정들이 어느 정도까지는 하냐면, 교회 가라, 예배 시간이 됐으니 교회 빨리 가라, 교회 빠지지 마라, 이것까지는 가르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거기에서 더 나가서 가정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부모님들이 말씀을 잘 몰라요. 부모님들이 말씀을 잘 모르니까 가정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게 잘 안 돼요. 자신이 없거든요. 아이들이 말씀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은 글쎄 잘 모르겠는데, 아니 니네 전도사님한테, 니네 목사님한테 물어봐, 이렇게 이제 돼버리는 거죠. 이 참 안타까운 일이죠. 더군다나 지금 팬데믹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비대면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질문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제 질문을 하려면 전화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열정이 또 없지요. 이러니 더 말씀 교육이 안 되고 있는 게 실정입니다. 그래서 팬데믹이 오기 전에 우리 성인 기성세대 성도들이 말씀을 많이 배워놨어야 돼요. 그게 참 안타깝게도 그게 잘 안 됐지요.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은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녀들은 저희들만큼 열정이 그렇게 막 이렇게 샘솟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성세대들이 먼저 말씀에 대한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보고 연구하고 배우고 책 따로 찾아보고 이런 열정이 있어야 되고, 또 그런 시간이 또 안 되잖아요. 그러면 담임 목사님 또 혹은 담당 목사님들에게 전화를 자주 하세요. 질문을 하세요. 목사님, 제가 말씀을 읽는 중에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왜 이렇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해야 돼요. 이런 질문들을 하는 게 많이 없어요. 우리 초지교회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문을 많이 하세요. 우리 카메라맨, <laughs> 지금 여기 있는 카메라맨 누군지는 말씀을 안 드리겠어요. 여기 음향 담당, 화면 담당, 여기 어린이, 다들, 아니 청소년이네요. 우리 다들 말씀에 대한 질문이 있어야 돼요. 오늘 예배가 끝나고 나면은 제가 이 말씀을요, 사 장에 있는 말씀을 다 자세하게 다 풀어서 하지 않아요. 굵직굵직한 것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집에 가셔서 이제 예배가 끝나고, 아이 목사님 이 부분은 설교를 안 하셨네요. 근데 이게 제가 이해가 안 가네요. 읽었는데도. 그런 걸 질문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 다 똑똑하셔가지고요, 제가 굵직굵직하게 다 설교했고 <laughs> 디테일한 걸 안 했는데 다 이해하시나 봐요. 그냥 질문이 없어요. <laughs> 꼭 질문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또 제가 설교한다고 다 맞는 게 아닙니다. 맞지 않기 때문에 또, 아니 그렇다고 제가 뭐 이상한 걸 했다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아, 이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목사님 설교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질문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저하고 이제 이렇게 대화 중에 제가 또 깨우칠 수도 있잖아요. 꼭 여러분들 오늘부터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뭐 이게 통화하기가 귀찮으신 분은 문자로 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로 또 답장 드립니다. 꼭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가정에서 말씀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어디 가서 말씀을 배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팬데믹 상황엔 더더욱 그렇습니다. 꼭 가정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금까지는 이제 일 절에서 사 절을 봤어요. 이제 오 절부터 구 절까지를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말씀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지혜가 우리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가, 아니, 그를 사랑하라. 지혜를 우리가 사랑하면 지혜가 우리를 지켜줘요. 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팔 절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지혜, 우리 지혜는 어디서부터 오냐면 말씀으로부터 오잖아요. 이게 지혜 이꼴 말씀이라고 생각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지혜를 내가 지키고자 하고 지혜를 내가 품고 있으면 지혜가, 말씀이 나를 보호하고 나를 영화롭게 하신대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실제 예로 한번 들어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정이 나오는데 이 두 가정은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았어요. 선교사님들 가정이었어요. 한 가정은 프랭크 윌리엄이라는 선교사의 가정이고 또 한 가정은 샤프라는 가정이에요. 두 분 다 선교사예요. 두 분 다 충청도를 기준으로 사역을 하신 분들이에요. 다 미국 선교사님들이에요. 근데 이분들이 다 이게 처녀 총각으로 와요. 한국에 저 선교사로 오는데 결혼도 안 한 이십 대 초반 선교사들이에요. 와, 이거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이 천구백사 년, 천구백육 년 뭐 이런 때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일제에 먹히기 직전에 오신 분들이에요. 좀 빨리 오신 분들은 천팔백 년도에도 오십니다. 이 오셔가지고 이 공주 지역, 또 천안 지역 이런 데를 대상으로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공주에 누가 먼저 오셨냐면은 샤프 선교사님 이 가정이 먼저 옵니다. 거기서 결혼도 하셔요. 그래서 우리로 치면은 서당 같은데 교육시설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가정이 샤프 선교사님 가정이 있었는데 윌리엄 선교사님 가정도 결혼을 해요. 한국에서. 그래가지고 이 공주 지역으로 와요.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합하면서 야, 그럼 우리가 정식 학교를 만들자. 그러면서 그 여명학교라는 그런 학교를 열어버려요. 개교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주 여명학교가 설립이 됩니다. 이때부터 이 두 선교사 가정이 거기에서 사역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아기를 낳잖아요. 여기 선교사님 이 가정, 이 가정도 다 아기를 낳잖아요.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샤프 선교사님네 가정에 어디 부흥 집회를 가다가 오는 길인데 비가 막 어마어마하게 온 거예요. 비가 와가지고 어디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어떤 뭐 오두막 같은 데가 하나 있었어요. 거기에 들어가서 비를 피하는데 그 오두막이 뭐 하는 오두막이었냐면은 상여가 있어요. 옛날 그 마을에 보면은 상여를 뭐 이렇게 그 한 번 쓰고 일회용으로 하지 않거든요. 계속해서 상여를 이게 제작을 해서 이렇게 한 번 만들면 계속해서 씁니다. 그 상여가 어떤 상여였냐면 지금 바로 그날 장티푸스 환자를 장사 지내고 그 이제 관은 태 관은 이제 이렇게 하고 그 상여 뭐 이런 것은 그 꽃 같은 건 태우고 그 널판지 같은 게 있어요. 상여를 이루는 그 구성품이에요. 그 구성품을 갖다가 넣어놓는 집이 있어요. 그 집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선교사님, 샤프 선교사님이 거기서 장티푸스를 전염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내와 자식들만 이제 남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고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샤프 선교사님은 남편은 죽고 고향에 가고 누구만 남았냐면 윌리엄 선교사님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 가정만 남아있어요. 근데 이 윌리엄 선교사님네 이 본인이 이름을 우리암, 한국 이름으로 지어요. 우리암. 그리고 그 아들은 뭐라고 짓냐면은 미국 이름도 있지만은 우리나라 이름으로 우광복이라고 지어요. 그래가지고 우광복이라는 사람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윌리엄 선교사의 가정에 열한 살짜리 딸이 있었던 거예요. 이 딸이 죽어요. 풍토병으로. 그런 상황이 있는 상황이고 이 샤프 선교사 가정은 이 년이 지난 뒤에 다시 옵니다. 자녀들을 데리고. 그래가지고 이 두 가정이 모여가지고 사역을 계속 이어갑니다. 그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천구백 년도에 이제 천구백십구 년인가에 우리나라가 먹힙니다. 일본에. 그래가지고 삼일 만세운동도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이 두 선교사 가정이 사역을 이어갔어요. 공주에서. 그 이 샤프 선교사라는 사람 있잖아요. 이 선교사 밑에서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유관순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가정이 이제 이렇게 딱 있다가 천구백사십일 년에 이 윌리엄 가정, 이 가정이요, 추방을 당합니다. 일본 놈들이 탁 내쫓아버린 거예요. 근데 샤프 선교사 가정은 추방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돌아가실 때까지 한국에서 교육 사역을 하셔요. 그리고 이 윌리엄이라는 사람 있잖아요. 우리양, 그리고 그 아들 우광복. 이 사람들은 어디로 가냐면 추방돼가지고 인도로 갑니다. 인도에서 여전히 교육 사역을 해요. 근데 그 아들 우광복은 군대에 갑니다. 그리고 샤프 선교사 가정에 있던 아들이 또 있었어요. 이 사람도 군대에 갑니다. 그래가지고 장교가 돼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국에 해방이 된 뒤에 북쪽은 소련, 남쪽은 미국이 이렇게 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남쪽은 군정, 미국 군인들이 통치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대장이 누구였냐면 하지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하지 군인이 와가지고 딱 한국 상황을 보니까 군, 그 국가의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한국 사람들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이 우광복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광복이라는 사람한테 물어보죠. 너 한국말도 잘하고, 그때 소령이었어요. 좀 도와달라. 이거 누구누구 이거 저 정부 조직을 맞춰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 우광복이라는 사람이 어머니하고 상의하면서 이 또 이 또 누구죠? 샤프 선교사의 아들도 있지요. 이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그 지혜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정부 조직들이 이렇게 형성이 돼요. 이런 걸 봤을 때 두 세대가 한국을 위해서 엄청난 수고를 해요. 근데 이런 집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두 집 말고도 언더우드라든가 아펜젤러라든가 세대를 이어가면서 우리나라를 섬긴 가정들이 많습니다. 그런 이런 가정들을 보면은 한국 사람들이, 물론 한국 사람 중에 이분들 모르는 사람이 태반입니다. 아는 사람이 더 없어요. 그런데 아는 사람들은 다 이들을 우러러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굉장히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들인지 우리 후세들이 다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우리가요, 지금 이 잠언의 말씀을 보면서 말씀을 가정에서 배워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지혜를 가정에서 배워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또 그 지혜를 품으면은 지혜를 기억하고 지혜를 지키면 보호하고 영광스럽게 만들어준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이 선교사들의 가정을 보면서 한국 땅에 심어놓은 그 역사들, 거기에서 자라난 그 교육사역들, 또 의료사역들, 거기서 살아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 같은 경우는 연희학교, 연희대학교잖아요. 그 연세대학교.
거기에서 배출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한민국을 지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한국 땅에는. 독립운동을 위해서 애쓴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 선교사님들 그 밑에서 자라난 사람들이 다 민족의 지도자들이 됐다고요. 민족의 중요한 역할들을 다 했다고요. 이런 걸 봤을 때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들인지, 얼마나 보배로운 분들인지 후세대들이 그렇게 칭찬을 합니다. 우리가요, 말씀을 가정에서 배우면서 그걸 실천했을 때, 대를 이으면서 그 말씀, 그 지혜로운 일들을 했을 때 얼마나 좋은 일들이 벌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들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샤프 선교사가 죽었잖아요. 또 윌리엄의 딸, 열한 살 딸 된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한국 땅에 묻혀 있어요. 공주에 가면 다 있습니다. 그런 선교사들의 그 또 저기 서울에 가면 또 그게 또 있습니다. 합정동에 가면은. 이런 걸 보실 때 당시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공주 사람들이, 충청도에 있는 사람들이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야, 윌리엄 그 사람 불쌍하네. 딸이 열한 살인데 외국에 와서 죽었어. 저, 저 말씀, 호쟁이들이 저 예수쟁이들 가르친다고 저러, 저러다가 죽었잖아. 그 당시에 그랬을 수 있어요. 동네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막 욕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일본 사람들이 얼마나 욕을 했을지 모르겠어요. 한국 땅을 통치해야 되는데 자꾸 막 그 복음을 가르치고 깽이 있는 막 이 사고를 가르치잖아요. 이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야, 너희들 그 딸 죽고 남편 죽고 봐라 니네 이렇게 욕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귀한 사람들인지, 또 후세대들이 보기에 얼마나 귀한 사람들인지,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에 이렇게 출석해서 예배드리고 이런 모습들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 우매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시간에 피곤하게 일했는데 좀 자, 좀 푹 자다가 오후 늦게 일어나가지고 점심 먹고 아점 먹고 저기 가서 뭐 가족 여행도 다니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참 무식하고 참 미련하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들은 귀하게 쓰일 사람들이에요. 윌리엄 선교사나 샤프 선교사는요, 그 당시에 그렇게 귀한 사역인지 몰랐어요, 세상 사람들이. 그런데 그 사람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살아났다고요. 여러분들의 지금 이 행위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또 저기 있는 청소년이 이 주일날 아침에 와가지고 딴들은 다 이게 이것을 하네, 이게 와가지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게 하찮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 하나가, 또 이 교사들 하나가, 또 이 사회복지사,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우리는 모릅니다. 지금 상황에서 미련하게 보이지만 앞으로 어떤 대한민국이 될지 몰라요. 우리 때문에, 우리가 가르친 그 제자들 때문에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는요, 우리가 지나온 길에 흔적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안산 땅에서 행한 이런 일들이 흔적으로 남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기에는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건 하나님 눈에 그 흔적이 보이고 여러분들의 후대들의 눈에 여러분들의 흔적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하찮게 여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복음사역, 말씀사역, 이 예배에 하는 일, 이런 것들을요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십육 절, 십칠 절, 십구 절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않는데요. 이게, 이게 사람이에요. 정말 못된 놈들이죠. 그리고 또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십구 절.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를 못해요. 이게 지혜의 반대의 삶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이런 인생은, 이게 세 개 중에 제가 뭐 많이 있지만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있어도요, 무식한 인생, 괴로운 인생, 멸망의 인생이에요. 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는 인생이 있어요. 자기가 어디에 걸려서 넘어졌어요. 넘어짐의 종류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의 문제에서 넘어지고, 어떤 사람은 또 뭐 과거의 상처의 문제로 넘어지고, 또 어떤 사람은 뭐 이성의 문제에서 넘어지고, 또 어떤 사람은 비리, 뭐 직장에서나 뭐 이런 데서 비리로 넘어지고, 넘어짐의 종류는 뭐 숱해요. 뭐 수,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어디에서 넘어진지만 알아도 똑같은 일이 발생하면 조심스러워요. 또 넘어질지언정, 아, 내가 지난번에 여기서 넘어졌구나. 그러니 이번에는 조심해야지. 그리고 알코올 중독에 빠지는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들, 도박 중독자들 보면은요, 자기가 넘어진 자리를 알아요. 알매도 불구하고 또 넘어지기도 합니다. 뭐 그런 넘어짐을 뭐 우리가 다 여기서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은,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애초에 아, 이리 가면 함정이 있구나, 이리 가지 말아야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여기서 조금 좀 떨어지는 지혜로운 사람은 아, 지난번에 여기서 넘어졌구나, 내가 그러니 다음에는 이렇게 가야 되겠다. 요게 좀 덜 똑똑한 지혜로운 사람이죠. 근데 아주 무식한 사람은 어디서 어떻게 넘어진지도 모르고요. 자기가 괴로워요. 넘어졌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하고 집에 와가지고요, 막 가족들한테 짜증을 내요. 막 집구석이 따이고 뭐 어찌고 저찌고 막 집안이요, 그 사람만 오면 아주 개판이 되는 거예요. 또 그 사람이 등장하면 직장이 개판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직장에서 쫓겨나는 거죠. 집에서 쫓겨나는 거죠. 그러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이게 정말 지혜롭지 못한 인생이죠. 제발 여러분들, 이 반대, 이 십육, 십칠, 십팔, 십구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절대 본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주 쳐다보지도 마시고요. 그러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지혜가 좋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하면 지혜를 지킬 수 있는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제가 머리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뭘 외우는 걸 잘 못해요. 그런데 이 말씀은 외워요. 희한하게 <laughs> 제가요, 성경 말씀을 잘 못 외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외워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제가 이 말씀을 옛날 버전으로 외웠기 때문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이 지금 개역개정이라 좀 단어는 바뀌었어요. 그러나 뜻은 같아요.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여기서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생각을 지켜야 돼요. 우리가요, 넘어지는 사람 중에 그 사람을 잘 보면은 어디서 넘어지냐면요, 생각에서 넘어지기 때문에 다 넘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을 혹은 우리 자신을 잘 보세요. 우리 자신이 어디서 넘어지는지 생각에서 넘어져요. 그러니까 결과가 내 삶의 문제 덩어리들이 그래서 나타나는 거예요. 생각이 넘어졌기 때문에. 그러면 이 생각을 지키는 방법이 무엇인가? 뭐 당연하죠. 뭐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죠. 말씀을 우리가 꾸준히 암송도 하고 읽기도 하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그래야 됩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어, 저는 참 다행스럽게 설교를 해야 되잖아요. 이게 말씀을 무조건 봐야 돼요. <laughs> 참 좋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다 설교를 시켜야 되겠어요. 안 그러면 말씀 연구를 안 하니까. <laughs> 그 이제 그 농담이고요. 말씀을 연구하거나 또 깊이 읽거나 묵상하거나 암송을 하거나 굉장한 유익이 있습니다. 우리가요, 생각을 지키게 돼요. 말씀을 읽으면 생각이 다른 데로 갔다가도 돌아와요. 그런데 이 말씀이 잘 안 떠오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를 하면 설교 시간에 목사님이 어떤 설교를 했는지 떠올라요. 그 떠오른 게 말씀의 그 흐름이 떠오른 거기 때문에 결국은 말씀이 떠오른 거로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말씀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시골 할머니 같은 분들, 또 초등학교를 못 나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글씨가 잘 이렇게 안 읽혀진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기도의 자리에 가시면 돼요. 기도의 자리에 가셔서 목사님이 뭐라고 설교하셨는지 떠올리시면서 그에 맞춰서 기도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꼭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생명이 여러분에게 있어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제 생명의 근원인가 보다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생, 여러분들은요, 생명의 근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돌아갔을 때 말씀으로부터 생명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절대 넘어지지 않는 방법, 혹시 혹은 안 넘어질 수 없잖아요. 넘어지더라도 돌아오는 방법, 말씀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음, 그 다음에 음, 이십오 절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그래가지고 그 밑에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잘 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잘 보라는 게 여러분들 이렇게 뭐 눈이 좋아가지고 뭐 눈에 좋은 루테인인가요? 루테인을 먹어서 이렇게 잘 보라 이런 말이 아니에요. 봐야 될 것을 보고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보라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 때요, 인생을 오래 사신 분들은 학식이 많이 없어도 경험치로 그 학식을 평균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요, 칠십, 팔십 대신 노인들을 보면은요, 지혜가요, 비슷합니다. 대학 교수였든 시골에서 맨 농사만 짓는 농부였든 별로 차이 없습니다. 팔십 살이 되면 그래요. 그러니까 경험치가요, 그렇게 중요해요. 경험으로 얻는 지혜가요, 굉장합니다.
그런데 그 경험이 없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뭐 우리가 다 그러잖아요. 경험이 많이 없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문제의 본질을, 인생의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냐면 말씀으로 들어와야 돼요. 말씀으로 들어가면 말씀으로, 말씀의 기준으로 딱 꿰뚫어 보잖아요. 그럼 보여요. 모든 문제의 본질을 다 깨달을 수는 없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태양은 왜 핵 분열과 핵 융합이 일어나야 될까? 이런 문제를 우리가 몰라도 태양빛에 오래 노출되면은 병이 생기겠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문제가 어떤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 거, 하나님 보시기에 악할 것 같은 거, 이런 걸 구분해서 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요. 이걸 우리 스스로 경험치로 이렇게 알고, 그럼 물론 좋아요. 그런데 그럴 수가 없는 것들이 말씀에서 가르쳐야만 깨닫는 영적 원리들이 있거든요. 이건 경험, 경험치로 또 어디 가서 공부 배워서 아는 게 아니에요. 말씀으로 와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꼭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무식하고 못되고 이런 삶이 있어요. 나쁜 짓을 저질러야만 잠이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인생을 사시면 안 돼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그 생활의 원리로 사셔야 돼요. 오늘 말씀 제목이 뭐냐면 지혜를 따르는 삶이에요. 우리가 많은 삶을 이제 살아야 돼요. 앞으로 인생을 살아야 돼요. 그럴 때 지혜를 따라서 살아야 돼요. 근데 이 지혜를 따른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을 따라서 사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은요, 일생을 살 때 말씀 중심으로 살면 지혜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인생을 사냐면 여러분들은 영화롭게 돼요. 보배롭게 돼요. 또 지혜가 여러분들을 지켜줘요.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윌리엄과 샤프의 가정을 모르지만 아는 사람들은 그분들의 행적을 반드시 쫓아보고 싶고 가보고 싶고 그 따르고 싶어해요. 저희 가정이 그래서 갔다 왔어요, 공주에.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런 본받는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다 가정을 이제 앞으로 이루잖아요. 뭐 안 이루어도 일 인 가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 모든 가정 속에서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 가정 속에서 말씀이 행해질 때 그 흔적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은 칭찬하며 영화롭게 여기고 보배롭게 여깁니다. 꼭 그런 인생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